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1월 20일입니다. 관심 종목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시작한 이 연습 매매 종목들은 이 맨 위에 놓고 매매 기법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계좌를 운영하는지 크게 손실보지 않으면서 매매 기법을 적용을 시키고 안정화시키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이 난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주식의 신도 아니고 손실이 날 수도 있는데 그 과정을 보여드린다는 겁니다. 하다가 잘 안되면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하면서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습 매매가 안정화되고 나면 선물 매도에 대한 부분도 공부를 하면서 앞으로 올 수도 있는 하락장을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엄청난 지수의 상승으로 모두가 상승장에 취했을 때 저는 하락장에 대한 준비를 해두려고 합니다. 이건 역시 과거 차트를 보면 이해가 가실 텐데요. 과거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차트고요. 이렇게 보면요, 큰 상승 뒤에는요 하락이 왔는데 이 정도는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고, 큰 상승 뒤에 큰 하락이 왔죠. 그리고 나서 큰 상승 뒤에는 또 큰 하락이 왔고요. 또 상승 뒤에 큰 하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크게 상승을 하고 있죠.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큰 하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더 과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이때에도 큰 상승이 있었죠. 조정이 있었고요. 여기서 하락을 하나 했더니 다시 상승을 해서 사람들을 안심을 시켰죠. 그리고 나서 제대로 하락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큰 상승 뒤에는 큰 하락이 따라오는 게 과거의 데이터고요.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큰 하락 뒤에는 또 큰 상승이 따라옵니다. 큰 하락 뒤에는요, 큰 상승이 오고요. 하락 뒤에는 큰 상승이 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큰 하락이 오고 큰 상승이 오고요. 역사는 계속해서 반복이 되죠. 이 코스닥 지수 차트를요, 월봉으로 보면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전고점 부분을 지금 넘어갔는데요. 저항을 맞던 구간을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그리고 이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실렸죠. 이 거래대금을 보면은 당분간은 아마도 상승장이 조금 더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얼만큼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그러나 상승장이 끝나갈 무렵에서 준비를 시작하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부터 1년, 2년 안에 하락장에 대한 준비를 해놓고 그동안 상승장을 즐기면서 매매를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만 잘 준비를 하면 나머지 상승장에서는 또 편안하게 수익을 보면 되고요. 모든 것은 과거의 데이터를 근거로 우리는 준비를 하면 됩니다. 하락장이 안 오면 계속 상승장을 즐기면 되겠죠. 지수에 대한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고요. 관심 종목에 넣을 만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같이 보는 조건 검색식이고요. 동원금속 거래대금이 너무 없죠. 겨우 100억 나왔는데요. 패스를 합니다. 골드퍼시픽 오늘 거래대금이 6천억이 넘게 나왔습니다. 6천억이 넘었으면은 이 정도 거래대금이면 재무가 엄청나게 나쁘지만 않다면 관심 종목에 넣을만 합니다. 재무는요, 여기에서 보면은 적자가 나고 있고요.
그런데 그렇게 심하진 않죠. 그리고 18년, 19년, 20년까지 해도 3년 적자이기 때문에 4년 적자부터 관리 종목 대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매를 할 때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부채 비율은 100% 정도고, 이 자본금과 자본 총계를 보면 자본금보다는 자본 총계가 약간 더 많죠. 이게 자본 총계가 이 자본금보다 적어지면 자본 잠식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자본 잠식까지는 가지 않았고요. 이 정도 거래대금이 실렸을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눌림을 잡아서 먹고 나오는 매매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올랐는지 한번 그 이유를 알아야겠죠. 뉴스가 있는데요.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파마는 자사가 생산한 코로나19 치료 후보물질 ES16001 정으로 지난해 12월 29일 경희대와 벤처제약사 제넨셀이 인도에서 진행한 코로나19 신약 치료제 개발을 위한 임상 이상을 완료했다고 밝혔다. 이렇게 나오고요. 한국파마에 따르면 이 치료제는 중증도 환자를 대상으로 6일 만에 95%가 회복될 정도로 높은 효과가 입증이 되었다. 이는 인도에서 사용 중인 코로나19 표준 치료제가 투약 6일째 68% 정도 효과를 보인 것에 비해 우수한 효과다. 필룩스는 경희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산업자문계약을 체결을 했고 제넨셀에 대한 투자 등 전략적 제휴를 맺었다. 그리고 골드퍼시픽에 대한 내용도 나옵니다. 골드퍼시픽 자회사인 APRG는 지난해 8월 APRG 64를 기반으로 제넨셀, 한국파마, 한국의학연구소, 경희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컨소시엄 협약식을 맺고 코로나19 치료제 공동개발에 나섰다. 이렇게 나오죠. APRG는 APRG 64의 해외 임상 진행을 위한 원료의약품 생산을 지난해 10월 완료를 했습니다. 제넨셀은 올 상반기 APRG 64의 인도 임상 1상을 완료한다는 방침이죠. 그러면 이 골드퍼시픽의 자회사도 코로나19 치료제를 개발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부각이 되었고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한국파마도 경희대하고 이 제넨셀하고요, 임상 진행을 같이 했죠. 그리고 이 골드퍼시픽을 보면요, 또 한국파마, 경희대, 제넨셀 또 같이 했죠. 이 회사들도 거의 비슷한 걸 보면은 서로서로 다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세력 형님들께서 작업을 치시기에 명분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명분이 좋아야 개미들도 꼬이고 잘하면 기관 외국인도 꼬이기 때문에 명분이 중요한데 괜찮아 보입니다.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면요, 이 기간 동안 이 바닥에서 횡보를 했죠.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상승을 했는데 엄청난 거래대금이 동반되면서 첫 상승이 나왔습니다. 바닥에서 나오는 첫 상승이기 때문에 첫 상승의 첫 조정은 리스크 면에서 주가가 많이 오른 종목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유리하죠. 관심 종목에 넣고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골드퍼시픽. 골드퍼시픽하고 한국파마, 필룩스는 같이 봐줘야겠죠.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구영테크가 있고요. 거래대금이 960억이 나왔고 신고가를 갔습니다. 차트적으로 박스권을 뚫어내는 좋은 흐름이 나왔고요. 뉴스를 보면 기아차, 애플카 생산 담당설 등의 자동차 부품 테마 상승 속의 상한가입니다. 상승 첫날은요, 간단하게 넣어놓고 향후 흐름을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하고요. 그 다음 키이스트가 있죠. 거래대금이 1,500억이고요. 또 앞고점을 넘어갔네요. 보시면 박스권의 흐름이고요. 한번 좀 크게 보겠습니다. 차트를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 종목을 보면 이 정도 구간까지만 보겠습니다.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나오죠. 조정이 나오면 상승이 나오고요. 눌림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고 눌림이 나오면 상승이 나오고요. 눌림이 나오면 또 상승이 나오고 눌리고 상승하고 눌리고 상승을 하죠. 이런 종목은 이 박스권의 흐름 속에서 박스권 하단에만 오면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는 그런 흐름입니다. 상승한 이후에 일정 비율만큼 하락이 되었을 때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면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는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은 상승 이후 눌림이 나왔을 때 분할 매수만 잘 해주면 계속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종목입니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한테는 쉬운 매매인데 기다리지 못하는 성향의 사람들은 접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관심 종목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진로봇이 있고요. 여기 4년 적자라고 두 개나 적어놨네요. 재무를 보면은 계속해서 적자가 나고 있죠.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은 혹시라도 깜빡하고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차트에 아예 이렇게 적어놓는 게 좋습니다. 글씨를 적어놓고 일자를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비엔씨가 있고요. 뉴스를 보니까 코로나19 후보물질 미국 FDA에서 효과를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고요. 분봉을 보니까 뉴스가 나오면서 급하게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뉴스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FDA 쪽이 엮이면은 반응이 좋죠. 상승 첫날은 일단 간단하게 추가만 하도록 하고요. 향후 흐름을 보면서 흐름이 좋아지면 그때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SM이 있고요. 이 종목은 이재명 관련주였는데 뉴스를 보면요. 글로벌 SM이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연관설에 부임을 했음에도 주가는 급등을 하고 있다고 하죠.
부인하고 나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게 아니다 테마라고 하는데요. 2018년도엔가 대선 후보들 관련주들이 막 판을 치면서 여러 종목들이 상승을 할 때 회사에서 부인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그냥 무시하고 상한가를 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런 현상을 두고서 아니다 테마라고 우스갯소리로 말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회사의 부인이 나오면서 그대로 상한가를 가버렸죠. 일단은 관찰은 해보도록 하겠지만 이것보다 더 좋은 종목이 있다면 관련주 중에서 더 좋은 종목을 매매하는 게 낫습니다. 관심 종목 추가는 이 정도로 하고요. 기존의 관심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파크는요, 여기 맨 위에 연습매매 종목에 넣어놨죠. 그리고 현재 보유 중인데요. 일정 조건 하에서 단기거래 첫날 시가부터 들이대는 기법인데 딱 5%만 먹고 냅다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수익권인데 아는 구간까지만 매매를 하는 거죠. 연습 매매입니다. 따라 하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코로나 관련주 음압병실이나 이 재택근무 관련주는 뭐 별 다른 움직임이 없고요. SV는 약간 어제 눌리고 나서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이 박스권 하단에서 머무르고 있는 중이죠. 상승 후 하단에서 지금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노터스도 보면 상승 후 이 하단 부위에서 약간 돌리는 흐름이고요. 관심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박스, 미래생명자원, 수산아이엔티. 이 수산아이엔티는요, 이재명 관련주 대장주죠. 현재 대장주이기 때문에 이 0.5보다 약간 더 높은 위치에서부터 매수를 들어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SGNG도 현재 흐름은 좋아 보이고요. 삼화알미늄 조정을 주지 않고 돌리고 있고 여기에서 지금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박스권의 이 낮은 구간에 들어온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박셀바이오는 여기 382 구간을 이용해서 매매를 해보려고 했는데 또 반등이 크게 나왔습니다. 내려놓도록 하고요. 센트랄모텍, 에이테크솔루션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는데 이제 쌍봉까지 치셨죠. 쌍봉까지 나온 흐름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때 좀 깊은 조정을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화신정공은 오늘 크게 슈팅이 나왔습니다. 내리기로 하고요. 포인트모바일, 명신산업 이런 종목들은 한때 굉장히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었죠. 깊은 조정이 나오거나 이 상승폭의 낮은 구간을 이용해서 한번 매매를 해보려고 하고요. 이런 종목도 좀 깊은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쉽게 오지는 않을 겁니다. 인포뱅크 이 조정이 나왔던 이 구간을 좀 기다리고 있고요. 아남전자 오늘 슈팅이 크게 나왔죠. 내려놓고요. 성우하이텍 할 일을 충분히 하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내려놓고요. 대성파인텍도 지금 할 일을 많이 했어요. 얘도 내려놓습니다. 라닉스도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죠. 눌림 이후에 반등을 줬는데 고점에서 큰 음봉 내려놓고요. 많이 빠집니다. 종목들이. 대원전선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돌리진 않았는데 조정 이후에 지금 반등이 약 10% 이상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낮은 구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쉽게 오지 않을 것 같고요. 지니뮤직, 이건 약간 악재가 있었죠. 테슬라에 관계가 없다는 뭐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린케미칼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이제 NFC 고점에서 윗꼬리가 길게 달렸고 신규주기 때문에 매매는 해볼 수가 있는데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약간 후순위로 밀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좀 깊은 조정이 와야지 타점에 들어올 것 같고요. 여기에 한국파마나 필룩스 그리고 골드퍼시픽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죠. 뉴스 보면서. 그리고 삼성제약이고요. 바이오주 중에서는 꽤 강한 종목으로 보이기 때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바이오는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거로 예상을 했는데 타점을 살짝 덜 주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타점을 더 낮춰야 되죠. 좀 낮은 구간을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타점은 이제 더 이렇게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미노로직스, 이 아미노로직스하고 서린바이오는 위에 있던 이 노터스나 SV하고 차트가 거의 비슷하죠. 상승 이후에 이 상승의 시작 부분까지 내려온 모습이고요. 서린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이 종목들은 다른 종목들이 매도가 되는 종목이 있으면 바로 편입을 시키려고 현재 대기 중이고요. 흐름을 보면서 편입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계좌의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녹십자 랩셀은 거래대금은 굉장히 좋았는데 차트 위치가 높죠. 그리고 윗꼬리를 많이 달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의 낮은 구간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이제 저는 매수 관점에서 좀 많이 멀어진 것 같고요. 피플바이오도 상승 후 이 박스권의 하단 부위까지 지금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고바이오랩은 상승 후에 눌림이 왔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큰 반등은 안 나왔거든요. 이 종목은 좀 더 조정이 내려오면 한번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계좌의 상황에 따라서 매수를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다른 종목이 매도가 된다면 한번 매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 정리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지난달까지는 매매가 많이 있어서 괜찮았는데 이번 달에는 매매되는 종목이 없어서 기다리시기 지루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매달 월급처럼 따박따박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쉬어갈 때는 쉬어갈 줄도 알아야 합니다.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세 달치를 한 번에 벌기도 했잖아요. 여러 매매에 대한 준비가 아직 안 되신 분들은 때가 될 때까지 매매에 대한 보완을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